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십구 편 백이십구 절에서 백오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이십구 절에서 백오십이 절까지의 말씀 찾으셨으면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주의 증거가 기이함으로 내 영혼이 이를 지키나이다.
주의 말씀을 열무로 우둔한 자에게 비추어 깨달게 하나이다.
내가 주의 계명을 사모함으로 입을 열고 홀떡이었나이다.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에게 베푸신 은혜대로 내게 돌이키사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나의 행보를 주의 말씀에 굳게 세우시고 아무 죄악이 나를 주장치 못하게 하소서.
사람의 악망에서 나를 구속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법도를 지키리이다.
주의 얼굴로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율례로 나를 가르치소서.
저희가 주의 법을 지키지 아니함으로 내 눈물이 시냇물같이 흐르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의로우시고 주의 판단은 정직하시나이다.
주의 정하신 증거는 두렵고 지극히 성실하시도다.
내 대적이 주의 말씀을 잊어버렸으므로 내 열성이 나를 소멸하였나이다.
주의 말씀이 심히 정의함으로 주의 종이 이를 사랑하나이다.
내가 비천하여 멸시를 당하나 주의 법도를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의는 영원함이요 주의 법은 진리로소이다.
환난과 우환이 내게 미쳤으나 주의 계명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주의 증거는 영원히 의로우시니 나를 깨달게 하사 살게 하소서.
여호와여, 내가 전심으로 부르짖었사오니 내게 응답하소서. 내가 주의 율례를 지키리이다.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의 증거를 지키리이다.
내가 새벽전에 부르짖으며 주의 말씀을 바랐사오며
주의 말씀을 묵상하려고 내 눈이 야간에 눈 뜨기 전에 깨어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내 소리를 들으소서. 여호와여, 주의 규례를 따라 나를 살리소서.
악을 쫓는 자가 가까이 왔사오니 저희는 주의 법에서 멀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가까이 계시오니 주의 모든 계명은 진리니이다.
내가 전부터 주의 증거를 갈구함으로 주께 영원히 세우신 증거를 알았나이다.
아멘.
이 말씀으로 주를 의지하는 자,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사람은 누구를 의지하느냐에 달려서 그 인생의 삶이 달라집니다. 불신자들은 권력을 의지하고 물질을 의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진정 구원받은 자들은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그래서 물질을 의지하고 권력을 의지하는 자들은 이 땅에서 누리는 것 같지만은 멸망해서 지옥으로 가게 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이 땅에서 어려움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고 환난을 당하는 것 같지만은 그러나 결국 구원받아서 하나님 나라로 가게 되고 있다라는 사실을 이제 오늘 시편 기자를 통해서 또 우리에게 깨우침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를 의지하는 자는 주의 말씀에 굳게 서 있다라는 겁니다. 그 첫째가 주를 의지하는 자는 주의 말씀에 서 있다. 백이십구 절에서 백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인데 백삼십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의 행보를 주의 말씀에 굳게 세우시고 아무 죄악이 나를 주장치 못하게 하소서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행보, 걸음 또는 삶, 하나님의 말씀에 굳게 서서 있으면 아무 죄악도 주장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어디에 서 있느냐가 그렇게 중요합니다. 말씀에 굳게 서 있으면 그 말씀이 우리를 보호하사 우리로 죄악이 우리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말씀에 굳게 서 있으면 우준한 자 같지만은 지혜를 얻게 됩니다. 백삼십 절에 보면 주의 말씀을 열무로 우둔한 자에게 비추어 깨닫게 하나이다. 그래서 지혜는 하나님께 속한 것이지 사람에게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 살게 되면 세상 사람 볼 때는 우둔해 보이지만은 굉장히 지혜로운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이 말씀에 굳게 서 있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뿐만 아니라 말씀에 굳게 서 있으면 주를 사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백삼십이 절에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에게 베푸시는 대로 내게 돌이키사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주를 사랑하는 자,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의 긍휼을 베풀어 주십니다. 그래서 이게 믿음이 필요한데 하나님을 의지해서 살게 되면 손해볼 것 같은데 하나님의 긍휼을 입어가지고 절대로 이 땅에서 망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주를 사랑하게 되고 주를 사랑하게 되니 결국 주의 법을 지키게 돼 있다는 겁니다. 이게 사랑하느냐 사랑하지 않느냐에 달려 가지고 그 법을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인데, 백삼십사 절의 말씀 보면 사람이 악박에서 나를 구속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법도를 지키리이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심으로 사람이 악박에서 구속을 받게 됩니다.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법을 지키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신앙의 삶이 종교인과 신앙인의 차이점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종교인은 법을 지키지 않으면서 종교 생활을 함으로 자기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다라고 생각하고, 그러나 신앙인은 하나님의 법을 지킴으로 하나님의 긍휼을 입는다라고. 그래서 하나님의 법을 지키기 위해서는 그 율례를 배워야 되는데, 백삼십오 절에 주의 얼굴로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율례로 나를 가르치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야 됩니다. 그래서 열심히 이제 하나님 말씀을 읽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신앙인의 삶을 살아가는 것. 이리 할 때에 그 신앙이 주님을 의지하는 자가 되고 결국 주의 말씀에 굳게 서 있는 자가 됩니다. 주의 말씀에 굳게 서 있어야 사탄이 와서 건드리지 못합니다. 이 사탄이 굉장히 교묘합니다. 그래서 참 그 신기한 것은 사탄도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이제 알고 있습니다. 이 사람의 신앙 상태를. 그러니까 사탄은 우리의 신앙 상태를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의 상태가 약해질 때에 사탄은 와서 흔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에 굳게 서 있어야만이 사탄이 와서 흔들지 못합니다. 우리 욥을 볼 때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사탄에게 욥을 유의해 보았느냐라고 했을 때에 사탄이 대답이 뭡니까? 그처럼 순진하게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없습니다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리고 누가 잘 알아요? 마귀가 각자 각자 신앙의 상태를 잘 압니다. 그래서 유혹을 잘 받는 사람, 죄악에 잘 빠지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어디에 지금 굳게 서 있지 못해요? 말씀에 굳게 서 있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말씀에 굳게 서 있지 못하는 원인은 말씀을 배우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배워야 주의 법도를 지키게 되고 주님을 사랑하게 됩니다.
말씀을 배우는데 시간 투자는 아까운 것이 아니에요. 내 영혼을 살리는 거기 때문에 돈벌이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말씀을 배우는 시간입니다. 이렇게 말씀에 굳게 서 있으면 두 번째로 주를 의지한 자는 주의 말씀을 깨닫는다라고 표현합니다. 백삼십칠 절에서 백사십사 절까지 말씀인데 백사십사 절에 와서는 이런 말씀입니다. 주의 증거는 영원히 의로우시니 나로 깨닫게 하사 살게 하소서.